이거 문 닫아요?
아니야. 하우스 옆에 있는 백앵두 나무가 꽃을 만개했습니다. 올해 많은 백앵두가 열릴 것 같습니다. 산에 노랗게 수선화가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노랗게 만개를 했습니다. 소나무 밑에도 수선화가 노랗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체리 나무입니다. 체리나무도 꽃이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 복숭아 나무입니다. 관리를 잘 해주어 많은 복숭아를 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야 자목련이 만개를 했습니다. 멀리 보이는 것은 고르쇠나무 밭입니다. 조팝나무가 만개를 했습니다. 하얗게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두릅밭 올라가는 길입니다. 벚꽃이 여기저기 다 만개를 했습니다. 그동안 두릅이 많이도 자랐습니다. 이제 봄이라 두릅이 엄청 자라고 있습니다. 봄비가 내리는 날 두릅을 채취하고 있습니다. 온나무의 순은 아직 멀었나 봅니다. 아직 안 나고 있습니다. 이제야 조금 순이 트이고 있습니다. 온나무 순입니다.
산에 심은 수선화가 여기저기에 나고 있습니다. 소나무 밑에 이 잔가지들을 정리해 주었다면 더 눈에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이곳에도 많이 심었었는데 막상 꽃을 피우는 수선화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연못 주위에도 수선화가 만개를 했습니다. 오늘은 봄비가 내리는 날입니다. 대숲에 오르는 길입니다. 새들이 인기척을 느끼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대숲에 수선화도 만개를 했습니다. 이곳엔 아직 수선화가 만개하진 않았습니다. 꽃대가 올라와서 다음을 기약하고 있습니다. 두릅밭에서 두릅을 따왔습니다. 오늘 결과물입니다. 음, 고양이 왜 울어? 이거 뭐 해 먹을 거야?
데쳐서 초장 찍어 먹거나 참기름장에다 오늘 한번 해 먹어볼까요?
응, 응,
우리 그렇게 한 번도 안 해 먹어봤는데 그렇게 먹으면 맛있대요.
응, 응, 응. 통보지도 주면 되겠네?
네.
싱싱하니 좋다. 바로 따와서 그런지.
음.